좀 더 올리자, 올리자. 에이, 에이. 어, 이렇게 봐줘, 봐줘, 봐줘. 저 호락이 하나 갈라 그래, 갈라 그래. 봐줘, 봐줘. 호락. 준혁아, 볼, 볼 있는데 다 가져야 돼. 돌아서서 연결해주고. 야, 동엽이 나오라고, 이씨. 아이씨. 야, 동엽이 따라가지 말라니까. 야, 킥하지 마, 킥하지 마. 에이, 에이. 야, 야, 보여줘. 야, 실수했으면 빨리 가서 슈팅 주지 마. 야, 뭐 하긴 니는 뭐 하는데. 야, 김현도. 뭐? 킥하지 마. 에이, 에이, 사이, 사이, 사이. 준혁이, 에이, 갖고 와, 갖고 와. 에이, 야, 준혁이. 가, 가. 야, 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준혁이, 빨리 가. 준혁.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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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동아. 천천히 해. 수비 봐봐. 천천히 하라고. 야, 보여줘. 또 나 절로 죽는다 하고 줘라. 어? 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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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아. 야, 내려가서 받아. 줘, 줘, 줘. 줘, 줘. 침착, 침착. 아, 열어, 열어, 열어. 준혁이. 에이, 사이, 사이. 사이. 준혁이. 하가 건너, 여기. 아, 진짜, 씨. 오케이. 아, 김현도. 현동이 반대 체크. 야, 김현도. 볼에 집중돼 있지 말고 반대 보라고. 에이, 나와. 아, 나오는 거 늦다, 뒤에. 나와, 동엽이하고. 야, 준혁이 나가라고.
여기 사이 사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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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사이드 벌려줘. 가, 가. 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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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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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겨. 제이에스 볼. 현성아, 치고 들어오면 움직여줘야지 달라고.
됐어 됐어 됐어.
사이드 사이드 현성 사이드.
현성이 사이드로.
사이드.
왼발 왼발.
연결. 수비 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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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안 해. 끊어. 에이. Go, go, go. 수정이. 오케이, go.
네, 공 봐야지, 공, 공 봐야지. 성현아.
연결, 오케이, 연결.
수력.
라인, 라인, 라인. 예준 나와.
현성 뒤에.
에이, 반대, 백. 현성, 현성, 동엽이, 동엽이 내려가라고. 야, 동엽이, 현성이. 야, 다 걸렸으면 빨리 깜짝이야. 야, 줘. 줘. 진짜, 진짜.
열어, 열어.
네, 연결. 아, 준영아. 아, 볼을 잡아, 임마.
빨리
빨리 오라고. 야, 공을 먼저 잡아 일단. 왜 그냥 흘려 임마.
박승우 모든 상황을 지켜주라고. 시원아.
야, 킥하지 마.
가 지금.
에이, 사이.
또 가. 막고 가.
사이.
지금 해야 돼.
연결. 에이, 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괜찮아, 자꾸 해봐.
해운대 볼.
자꾸 볼 많이 받아.
야, 라인 차지 마. 올라와.
에이, 사이. 아, 가지고 와봐.
야, 현성, 현성. 내려와.
공 안 받아줘. 야, 공 받아주라고.
야, 슛.
공
승우.
공 줘야 돼. 공 줘야 돼. 아, 라인 진행 줘. 줘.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연결. 넣어줘, 넣어줘. 그렇지. 올리자, 야, 올리자. 동엽이 빨리 올려. 조지야, 조지야.
들어가. 현성이 되고, 현성이 되고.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S, 고. 자, 현성이가 올라가봐. 자, 현성아, 골대로 직접, 직접. 예준이 좀 더 올려. 거기서 흘러나오는 거 끊어야 돼. 현동이 땡겨.
이어서, 이대로 불러줘, 불러줘.
그렇지. 잘한다, 야. 잘한다, 그냥. 동엽이 가라고, 씨.
이어서, 가, 현성 가.
동엽이.
준영이. 성현아, 안 돼, 안 돼.
야, 현동이 포지션.
현동아 뒤에.
현동이 나와, 이제 나와.
아이, 수비 쪽으로 접지 말라니까. 성현아, 수비 쪽으로 접지 말라니까.
야, 우람아, 줘. 예준이 줘. 예준이 줘. 네, 네. 잘한다, 잘해. 어? 잘한다. 자, 성현이하고 예준이 서. 나머지 사람 잡아, 사람.
바로 움직여야 돼.
현동이 줘. 진짜, 진짜. 에이, 에이, 아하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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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끊어, 야, 현동.
반대! 예준이 반대 체크! 성현! 아, 현성아. 아, 골 좀 지켜줘. 한 번만 잘 접으면 동현이 나가는데 지금. 왜 자꾸 그냥 뺏기냐. 동현이 짧게 하는 거 봐, 동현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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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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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지지 마. 수정, 수정. 가, 성임 가. 현성 같이, 현성, 현성, 가. 봐봐, 오케이, 그래. 봐봐, 와, 야, 봐봐 지금, 봐봐. 갖고 줘, 야, 줘, 야, 예준 줘. 그래, 갖고 줘. 열어 임마, 열어, 열어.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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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실력이야. 아주 그냥 공만 오면 어? 무서워가지고 어? 갖고 줘, 갖고 와. 현동이 너무 처져 있어, 나와. 갖고 와. 현성, 현성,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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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열어줘. 에이, go, one, two, one, two, one, one, two. Yes, good. 반대, 수정이.
준영아, 준영아.
올려붙여, 준영이 뭐해 임마.
에이, 현동, 현동 때려.
어. 오케이. 야, 준혁이 뭐해 임마. 안 가?
준영아. 야, 동현이 형 치고 가면 도와주러 가야지. 그냥 본인 대전을 자꾸 가, 동현.
자, 오지마. 기다려. 야, 현동이 기다려. 물러. 나와, 나와, 나와. 야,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봐, 따라가봐, 따라가봐.
에이, 에이, 성현 뒤에!
예준이 오고, 현동이 만들어 가.
성현 뒤에 체크!
그렇지. 예준이 와. 현동, 반대. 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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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동. 야, 야, 늦었어. 야, 예준이 가면 빨리 가야지. 성현이, 성현이도 더 빨리 들어갔어야 돼. 네가 잡았어야지 원래는. 해봐, 해봐, 해봐. 현동, 알겠어? 고예준이는 공만 오면 무서워가지고 어? 죽이 바빠. 연결. 갖고 올라와, 갖고 와, 갖고 와. 야, 같이 와. 천천히. 천천히, 그래, 침착해. 그래. 그래, 여기, 이어서. Up, 오케이. Up, line up, 한주장! 야! 야! Back, back!
라인, 라인, 라인. 성현아.
야, 야, 뭐라 하지 마라. 운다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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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고 해줘. 야, 괜찮다고 해.
야, 왼쪽이 누구야?
한준혁이 또 이제 시작되나 보다. 구경한다 또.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침착, 침착. 더, 야, 벌려, 야, 벌리라고 사이드. 아, 뭐 하세요?
성현, 성현 나와, 성현 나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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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현석! 빠져! 에이, 마이너스!
에이, 지금 성현.
아주 그냥 슈팅하는데 일주일 걸린다. 현동아, 내려가야지! 씨. 따라가, 현동!
따라와.
준혁이 반대 체크!
준혁이 체크.
에이, 잡아! 야, 야, 어떻게, 어떻게 해야 골을 넣나? 어, 어떻게 골 넣을까? 준혁아, 어떻게 해야 골을 넣을래? 골대 아무도 없는데도 뭐 못 넣으면 뭐 어떡하라고?
올라오라고 괜찮다고 올라오라고.
열어, 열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사이! 그렇지, 원투! 에이, 잡았다, 진짜. 어떻게 해야 뭐. 골 넣으세요 하는데도 못
준혁이 저기, 준혁이 저기. 준혁.
그렇지, 침착, 침착. 현성이, 현성이. 에이.
잘 잡아. 때려, 때려. 접어, 접어. 소유를 좀 해라. 거기서 눌러야지. 아, 준혁이, 현우 여기, 현우 여기.
따라가야 돼 이제. 야, 야, 야.
현우 한번 잡으면 되잖아.
침착, 침착, 침착. 아이고, 다리 힘을 힘이 없어가지고, 어? 어? 아주 그냥 어? 보여줘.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맨날 넘어져. 빨리 백, 빨리 백, 빨리 백. 야, 현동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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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따라가 이제 따라가. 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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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동. 늦었잖아. 야, 커버하라고 했잖아.
형원아, 움직여, 움직여.
아니, 야, 현동아, 뚫리면 커버해주라 했잖아. 늦어. 동엽이는 좀 안으로 갖고 들어가서 해봐. 사이드로만 치지 말고. 볼 쪽으로 당겨줘. 천천히 해봐. 또 다시 또, 또. 준혁이, 준혁이, 준혁이. 늦었어 지금. 돌아, 줘.
연결, 고. 벌려, 벌려. 그렇지. 야, 진혁이, 야, 야, 한준혁. 야, 여자 고. 동엽이 나가. 기다려줘, 기다려줘. 동엽이. 그렇지.
여기서 눌러야 돼, 동엽아.
한준.
라인, 성현아 나와, 성현아 나와.
성현, 해도.
나와. 부담이 나와야 돼.
현성이 바꿔줘라.
현성아 나와.
잘 소유하고, 어? 어? 소유하고 연결해.
볼 모아 빨리. 모아라 빨리.
나간다고 주지 말고 가져갔다가 연결해줘. 연결, 연결. 패스해줘, 패스. 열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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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죠, 야. 아, 씨. 야. 동엽아.
저기 공인데 저 저기 뛰어. 저기 있네 저 골대. 저기 골대 있네 주원아. 저기 있네 저기. 뛰어 뛰어 뛰어. 우리 거 맞아 임마. 우리 거 맞다고. 어?
동엽이 짧게 오는 거.
예, 예, 하죠.
가져가. 어, 접어, 어, 접어. 침착, 침착.
아,
회전! 오! 야야야야.
준영아, 저 가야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키가잖아. 야, 뭐해, 얘. 아, 뭐하냐, 씨. 주라고. 뭐해, 쟤, 씨. 따라가, 저기 따라가.